예전에 그 탐험가가 종단했던 이 코스를 한번 올라가서 아웃백을 한번 돌아보고 내려올 겁니다. Golden, okay, come down. <laughs> 곳을 다니고 있는데 특징이 있다면 여기 무료 트램과 그다음에 전체적인 트램.
정말 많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푸른 대숲이 손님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뭐 장가시가 좀 있다고 들었는데 칼집을 많이 내서 그런지. 네네. 예, 이날은 멜버른의 임시공휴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업으로 글 쓰고 사진 찍는 여행작가 이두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직업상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요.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꿈이 있더라고요. 살면서 언젠가 전 세계를 자유롭게 여행하고 싶다는 분이 많았고, 죽기 전에 자기 이름이 들어간 책 한 권을 쓰고 싶다는 분들 또한 많았습니다. 그런데 꿈은 절대로 이룰 수 없는 꿈과 정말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둘을 영어로 말해보면 드림과 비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두 단어는 말 그대로 꿈에서 깨면 볼 수 없는 드림과 눈으로 보면서 나아갈 수 있는 비전입니다. 세계를 자유롭게 여행하면서 자신의 이름이 들어간 책을 쓰는 사람이 바로 여행작가입니다. 예전에는 무모한 여행을 떠나서 우여곡절을 경험한 사람이 자신의 대단한 여행기를 책으로 내곤 했습니다. 여행이 자유로워지면서는 우리가 가고 싶은 여행지를 먼저 다녀온 사람이 가이드북 형태의 여행기를 책으로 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여러분은 어떤 책을 원하시나요? 맞습니다. 누군가의 대단한 여행기나 가이드북에 나온 뻔한 여행이 아니라 가끔은 쉼이 필요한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머무는 여행 이야기. 소소하지만 시간을 내서 떠난 여행지에서 그 시간 그곳이 아니었으면 몰랐을 이야기. 나만 알고 싶은 미소 지어지는 에피소드 같은 공감할 수 있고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이야기가 더 읽고 싶은 시대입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다가 연고도 없는 요르단이란 나라로 떠나 그곳에서 몇 달간 머물면서 소소한 일들을 일기로 썼습니다. 그게 책 한 권이 되었고, 한국에 돌아와서 기자를 하고 여러 매체에서 편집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책 한 권으로 시작해 나중엔 여러 티비 프로그램의 진행자를 하기도 했습니다. 회사를 나와서는 유명 일간지 신문과 잡지는 물론 대기업 사보와 기관의 책자에 수많은 칼럼과 원고를 썼고, 다양한 기관과 학교에서 글쓰기와 사진에 관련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여행 방법과 글쓰기에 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돈을 아끼면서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여행은 무엇인지, 항공권은 어떻게 구입하면 더 좋을지, 내가 글 쓰는 재주와 사진 찍는 재주가 있다면 무료로 여행을 다녀올 수는 없는지, 여행 작가는 어떤 글을 써야 하는지, 여행 사진은 또 어떻게 찍어야 하는지, 그저 감상적이고 인문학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를 배우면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강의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쓰고 싶은 글과 써야 하는 글의 차이와 읽고 싶은 글과 읽히고 싶은 글의 차이, 찍고 싶은 사진과 찍어야 하는 사진, 여행사진의 한 끗 차이 등 제가 다녀왔던 수십여 개 나라와 수백여 도시의 재미있는 여행 스토리와 함께 한 방이 담겨있는 글쓰기와 사진 촬영법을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겠죠? 네, 그 기대 두둑하게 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